도쿄 여행 가시나요? 숙소 예약 전 무조건 체크해야할 여섯 가지 체크리스트 바로 말씀드릴게요. 참고로 도쿄 진짜 거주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, 숙소 위치는 그냥 신주쿠로 딱 정하시는 게 낫다. 만약 도쿄의 외곽 쪽으로 빠져나갈 생각이다, 그래도 신주쿠 아니면 도쿄역을 추천드립니다. 우린 도쿄 중심을 돌아다녀 볼 생각이다, 그냥 신주쿠로 하셔라. 시부야도 괜찮긴 한데 신주쿠역이 공항으로 바로 가는 버스도 있고 기차도 있으니까 신주쿠가 베스트다. 시모키타자와, 코엔지, 기치조지, 다이칸야마, 아키하바라, 긴자 다 삼십 분 안에 갈 수 있으니까 진짜 걱정하지 마세요. 신주쿠로 숙소 잡고 일정을 잡는 게 고민할 시간을 줄이는 방법입니다. 두 번째, 지진 쓰나미 이슈에 가장 싸지는 방값과 비행기값. 물론 일본이 지진이 많이 발생하는 나라인 건 맞고 걱정해서 안 오시는 것도 맞는 말씀입니다만 이번 칠월에 지진 온다고 했는데 결국 안 왔죠. 그때 비행기 값이랑 숙소 값이 진짜 저렴했었습니다. 참고로 저번에 쓰나미 경보 올렸을 때도 솔직히 여러분들이 돌아다니실 도쿄는 그 영향이 미미한데도 불구하고 일본 전체가 위험하다고 생각해버리셔서 비행기, 숙소 취소하셔서 그때 또 한번 가격이 저렴해졌거든요. 저렴해졌다라고 하는 이유는 여행객분들이 예약을 취소해버리셔가지고 방이 비어버렸기 때문에 숙소 측에서도 급한 예약을 채우려고 방 가격을 거의 반값으로 낮추기도 하거든요. 이때 비행기값 왕복 십만 원에 오신 분들도 계시고 숙소도 거의 반값에 묵은 분들이 계십니다. 세 번째, 숙소는 호텔보다 에어비앤비, 좁은 호텔보다 에어비앤비를 추천드립니다. 뭐 에어비앤비 추천하지 않는다, 불법이다 이러는데 불법 절대 아닙니다. 합법으로 등록된 곳 많고요. 에어비앤비 등록할 때 허가번호라는 걸 입력하게 되는데 이걸 입력하지 않으면 방 등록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. 물론 저희가 에어비앤비를 운영하고 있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있지만 저희 숙소뿐만 아니라 괜찮은 숙소들 정말 많고 사 인 이상 여행이시면 호텔보단 에어비앤비가 훨씬 더 좋다고 말씀드립니다. 자, 네 번째, 예약할 때는 방 크기를 진짜 제대로 확인하셔야 합니다. 대부분 좀 이쁘고 괜찮다 하는 객실 크기 보시면 십팔에서 이십 미터 제곱인데 이거 평으로 환산하면 거의 오, 육 평입니다. 이것도 거의 공급 면적 기준이니까 그냥 진짜 좁은 원룸에 침대 두 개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최소한 삼십은 보고 가셔야지 숙소 돌아갈 때 편의점 음식 사서 파티할 공간이 나올 거예요. 이십에 가셔가지고 침대 위에서 편의점 음식 파티, 침대 음식 다 쏟고 난리 납니다 그냥. 다섯 번째, 숙소에서 포켓 와이파이 제공하는지 확인하시라. 홈 와이파이는 대부분 제공할 텐데 포켓 와이파이 제공하는 곳은 별로 없거든요. 만약 숙소에서 포켓 와이파이 제공한다면 이심, 유심 가장 저렴한 요금제로 하고 숙소 체크인해서 포켓 와이파이 들고 다니시는 걸 적극 추천합니다. 네 명이서 여행하시면은 두 명만 이심 가입한다는 방식으로 하셔도 좋고요. 자, 여섯 번째, 한국은 아직 더운데 일본은 어떠려나 싶을 때 유튜브 들어가셔서 실시간 신주쿠, 실시간 시부야라고 검색하시면은 일본 분들 실시간으로 보이거든요. 그분들 옷차림 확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낮엔 반팔이지만 그래도 긴팔 하나씩 입고 다니는 사람들 간혹 보이거든요. 아, 그러면 긴팔 한두 개는 챙겨가면 되겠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 옷을 챙겨와 주시면 된답니다. 이 영상들 반응 좋으면은 도쿄 숙소 진짜 저렴하게 예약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 가져올 테니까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저희가 운영하는 에어비앤비에 관한 이야기 또는 숙소 문의는 더보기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해 봐 주세요. 그럼 안녕.